No El Chorro? 아, gracias. 이거야? 이거야? 출발하면 안 돼. Perdón? El Chorro?
I don't know.
Okay, thank you.
I think it is El Zorro.
El Chorro, right?
I think it is El Zorro.
Thank you. Excuse me, is this train to go to El Chorro?
Yeah.
아, thank you so much. 어디로 가야 될까? 버스가 있다던데? 네, 제가 이제 오늘은 어딜 가냐면 Caminito Del Rey라고 왕의 오솔길이라고 불리는 트레킹 코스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가 이제 수자력 발전소를 지으려고 산길과 강길 사이로 이제 건설 자재들 옮기고 인부들 이동하던 길인데, 이제 완공이 되고 나서 왕이 한번 다녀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로 이제 왕의 오솔길이라 불리는데, 길이 워낙 험난하고 그래서 세상에서 제일 위험한 길이라고 불린대요. 수자력 발전소가 완공이 되고 나서 문을 닫았는데 사람들이 계속 이제 궁금해서 담 넘어서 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자꾸 죽고 이러니까 스페인 정부에서 그냥 투자해가지고 아예 관광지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기차가 한 3시간 간격으로 하나씩밖에 없는데 돌아오는 기차는 또 오후 2시 기차를 놓치면 저녁 9시나 있더라고요. 여기 트레킹이 한 3시간, 4시간 코스래요. 그래서 이게 30분 단위로 버스가 있어서 10시 버스를 타고 가서 아마 2시 버스를 타고 돌아가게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분 맞으세요?
네네.
아, 맞으시구나. 돌아갈 때는 어떻게 가세요?
렌페.
그 시간까지 올 수 있겠죠?
네, 네, 되는 것 같아요. 아직 안 끊으셨어요?
네.
렌페?
그 뒤에 게 9시인가
아,
맞아요.
보잖아요.
근데 버스가 있더라고요. 좀 오래 걸리긴 해요.
아, 어디 가시는데요?
그래서 만약에 1시, 2시 거 놓쳐버리면 말라가. 근데 이제 버스는 한 2시간 걸려요. 괜히 불안하게 보고 싶지 않아가지고.
아,
저도 최대한 2시까지 오려고요. <laughs> 제가 오늘 아침에 결제했거든요.
즉흥적이시네요?
아, 어제 밤까지 고민하다가 요 다리 보이시나요? 요 다리. <laughs> Hola, ¿de dónde está entrada? 아, 표지판은 지금 저쪽으로 가라 돼 있는데 가이드가 일로 가라네요. 9시 20분 티켓을 샀어요, 아침에. 여기 뭐 위험해서 그런지 인원 입장 제한을 두는 것 같기도 하고 현재 9시 24분이거든요. <laughs> 입장이 될지 모르겠네요. 1.5km. 아까 거기서 좌측으로 가면 좀 크게 돌면서 강길 따라서 그대로 오고, 여기는 이제 동굴 뚫어 놓은 거죠. 야, 이 친구들 머리 닿을까봐 고개 숙이면서 가네. 아무런 불편함이 없습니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 않나, 이 친구도?
와, 진짜 물 색깔 약간 초록빛. 초록빛? 아, 이건 녹조인데? 약간 에메랄드. 에메랄드가 이 색깔이 아닌데? 여기도 한 5.7km 돼요. 저 친구들 빠르네. 다리가 길어서 그런가? 아우, 자연은 못 이겨. 자연 못 이기죠. 여기 진짜 스페인은 이런 게, 스페인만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런 게 잘 돼 있어요. 그냥 이렇게 QR 딱 보여주면 찍으면 끝이야. Hola. 오케이. 물에 반영 생기는 거 보세요. 하늘에 비친 색이 하늘색이고 풀에 비쳐서 저렇게 색이 바뀌는 거구나. 아무튼 깨끗하다는 거죠.
Hi, good morning, everyone. I'm going to give you the helmet inside.
이거 군대에서 뭐 이렇게 하나씩 배급받는 것 같아. Gracias. 이게 뭐야? 아, 다 이거 쓰고 아, 야, 얘네 괜찮다. <laughs> 어떻게 써요? 응.
All the hike is about 5 kilometers long. Only one way, only one direction. 2 hours walking, more or less. We are in a natural park, so please don't smoke and respect the environment. Don't shout and don't pick up plants. Do you have any question? So have a nice day and enjoy.
지금 좀 찐따같이 됐는데 이거? 어? 여러분, 세계에서 제일 위험한 곳입니다. 손 꼭 붙잡고 가야 돼요. 아, 여기에 이제 수자력 발전소인가? 이거 완공해가지고 왕님께서 행차하시고, 그때는 이제 저 뒷길이 없으니까 요 산길 따라 요렇게 요렇게 자재도 운반하고 사람들도 왔다 갔다 했던 건데, 반영 봐. 오, 물 내려가는 결이 막 이렇게 보이네. 신기해.
Amigo, venga, bien.
<laughs> 이게 뭔데? 이거 뭔데? 아, 뭐 하는 거야?
Claro, era de jamón.
No Japón, no Japón, coreano.
Adiós.
Bueno, todo familia.
Oh, yeah.
Foto. Uno, dos, tres.
Thank you so much.
Welcome. Have a nice day. 지금은 이렇게 나무 다리가 다 잘 돼 있는데, 원래는 여기에 이제 철판 하나만 대놓고 이렇게 다닌 거예요. 이거 만들어놨다고 또 예쁘네. 이렇게 안 지었으면 좀 무섭긴 하겠다. <laughs> 이거 좀 위험하네. 사람들 떨어져 죽는다는 게 좀 이해가 돼요. 우와, 여기. 아, 우리 딸이 효도하네.
Wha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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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peak Korean.
Ah, okay.
여기 티켓팅 할 때 고소공포증 있는 자, 점점 자기를 쪼여오는 것 같은 무서움을 느끼는 거, 그거 뭐라 하지? 협 무슨 심 그런 거 있는 사람들 신청하지 말라고. 약간 정글의 법칙에 나오는 그런 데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한 장. <laughs> Where from?
Poland.
Korea, yeah.
Awesome stuff.
<laughs> 이렇게 안전 요원들이 중간중간 배치돼 있네요. 여기로도 물을 넣어. 오, 고기가 있어. 이거 약간 그 오션월드 튜브 타는데 저기 딱 빠져나오면서 이렇게 파도. 오, 여기 예쁜데?
아, 확실히 웅장하기는 웅장해요. 진짜 크고 화면 안 담겨. 이게 사진을 어떻게 찍어도 다 건설업체 광고 약간 그런 느낌이야. 저 다리가 실제 썼던 다리인 거죠. 와, 씨, 이거 어떻게 건너? 자, 여기서 출발해서 건너갈 수 있습니까? 이게 밑에 흐르는 물이 심지어 막 깊어 보이지도 않아. 돌들이 막 중간중간 있어. <laughs> 예전에 그랜드 캐년 갔을 때는 너무 크고 약간 머니까 그냥 이렇구나 하고 말았는데, 여기는 진짜 뭔가 가까이 닿을 것 같은 거리에 있으니까 확실히 무섭네요. 근데 여기에 또 옛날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했던 거죠. 여기 휴식 장소. 이런 산길이 또 꽤 기네요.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왔네요. 그 다리가 여기 요건가? 약간 이제 이런 데에 이끼만 좀 생기면 이끼 터널 되는 건데, 강원도 이끼 터널. 여기 이끼가 안 생기네. 안 습한가? 아, 예쁘다. 어우, 또다시 무서움이 왔어. 여기. 지금 여기 밑에 있는 데가 옛날 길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만들기 전에도 이걸로 걸어다니고 했던 사람들이 있는 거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이제 죽기 시작하니까 관광지 시켜버린 거죠. 이렇게 걸어가다가 <laughs> 무너져 봐. 제가 걸어온 길. 4명 올라갈 수 있다. 오, 풍율이야 진짜. 우와, 저거구나. 하나, 둘, 셋.
Gracias.
Muchas gracias. 아, mi foto, por favor.
Sí.
Sí, claro.
<laughs>
Tú bueno, tú bueno.
Yo soy mejor que ella.
아, 오케이, 오케이. 오, gracias. 잘 찍었어. 요즘 외국 친구들 실력이 늘었어요. 여기 물 떨어지는 게 기가 막히게 예쁘게 떨어지네. 다 부서져 있습니다. 여기가 더 무섭다. 여기 진짜 찐이다. 와, 요거는 못 건너. 오우, 씨. 야, 여기도 하네, 진짜. 클라이밍. 진짜 대박이다. 아우, 지금 화장실 가고 싶은데 너무 시원하게 내려주네. Mi espere tú porque foto.
Ah, venga, sí, claro.
<laughs> 찍어주고 찍히기. Uno, dos, tres. 후! Gracias. Gracias. 우와, 무서워, 씨. 이거 잡고 가야 돼. 이거 잡고 가야 돼. 오, 흔들려, 흔들려. 흔들리는데? 우와, 너무 무서운데? 와, 이거 고소공포증 못 온다, 못 온다. 우와. 씨, 이거 무섭네. 고소공포증 있어도 와도 된다고 아까 자신있게 얘기했는데 여기를 못 지나가네. 여기가 너무 무서워. 여기가, 어우. 아, 이거 10명만 올라올 수 있는 거였네. 많이 흔들렸었어. 약간 이제 오금이, 어우, 간질간질 하더라고요. 오금이 간질간질.
한강 철교. 여긴 더 위험하니까 철조망을 아예 위에까지 해놨구나. 진짜 다 왔습니다. 이제. Chao.
Adiós.
안녕하세요. 2시 거를 탈 수 있겠네요. 지금 12시 반인데 좀 제 걸음걸이가 빠르긴 한데 뭐 사진 찍고 애들도 좀 기다리고 그러면서 왔는데도 2시간 충분히 여행을 다녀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늘 예쁜 거 봐. <laughs> 아, 여기 오니까 이렇게 또 보이는구나. 여기는 이렇게 다 다리들이 예뻐요. 아치형으로 예쁘게 지어가지고 대단해. 자, 우리나라 말이 여러분 한글이 없습니다. 아, 여기 그림 있네. 여기서 버스 타고 이렇게 여길로 이렇게 간 거죠. 관광객 많을 때는 상점도 다 운영했나 봐요. 아, 이 신발 더러워졌어. 우리나라였으면 나오자마자 펌프레셔 바로 있는데. 기차표 사야 돼, 기차표. 여기 완전 옛날 기차역이에요. <laughs> 찌끔해. 어디야? 입구가? 설마 인터넷으로만 되는 거 아니겠지? 어? 창문이 이렇게 부서졌어? Excuse me, is no persona?
No.
No? Only internet?
In the train.
아, in the train.
Inside. Inside.
아, muchas gracias. 아씨, 놀래라.
Puedes pagar boleto y gracias.
네, 오늘은 이렇게 왕의 오솔길을 한번 다녀와 봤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